애호박을 채 썰어 그릇에 담고 소금을 넣어 십 분 정도 절입니다. 대파를 송송 썰어주고 땡초는 너무 매워서 오이고추를 송송 썰었어요. 기름 두른 팬에 대파, 오이고추, 다진 마늘을 넣어 이 분 정도 볶아줍니다. 애호박을 넣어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. 이, 삼 분 정도 볶으면 돼요. 다 볶으면 잠시 식힙니다. 설탕, 진간장, 레몬즙이 없어서 식초, 참기름, 통깨를 솔솔 뿌려 양념을 만듭니다. 팬에 소면을 넣어 이, 삼 분 삶아줍니다. 후라이팬에 삶으면 넘치지 않아서 좋아요. 다 삶으면 찬물에 헹궈줍니다. 그릇에 면을 담고 볶은 재료와 양념, 김가루를 올려주면 완성! 간단하게 뚝딱 만들어 먹기 좋아요. 간장 새콤한 양념이 정말 맛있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